아니 이거 봐봐 여러분들, 다른 스킨들 보면은 어 마지막에 허리 쫙 펴도 저 티어 점수표 위에 머리가 안 닿잖아요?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좀 짧은데 어 얘는 마지막에 쭉 펴는 순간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저희 클럽도 이번 스폰지밥 클럽 이벤트 목표치 도달을 했네요. 이벤트 완료가 떴는데 이 게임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렇게 뜨네요. 받기 버튼 누르면은 어 스폰지밥 엘프리모 스킨이 이렇게 바로 얻어집니다. 오, 그리고 핀도 이렇게 주네요. 오, 잽 잽 이렇게 약간 깐족대면서 잽 날리는 핀. 어, 사실 제 본계정은 이번 스폰지밥 이벤트 때 현질을 하나도 안 해가지고 지금 무과금이기 때문에 어, 모은 집게머니가 삼천백이십 개밖에 안 되거든요. 야, 근데 이제 또 우리 홀릿군단의 금손들, 어, 상위권에 위치한 이 자랑스러운 친구들이 어, 현질 또 오지게 해가지고 집게머니 <laughs> 채워줬네요. 아, 박수! 아, 고맙습니다. 그래서 무과금인 제 본계정도 스폰지밥 이벤트 최종 목표 달성하고 스킨을 얻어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건 좀 합리적인 의심인데 본계정 현질 안 해서 그런지 아니 자꾸 무료 파워밀을 아예 안 줍니다. 지금 오늘도 특가 새롭게 싹 다 교체됐는데 무료로 얻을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아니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저 삼 일차인데 이거 파워밀 하나밖에 없는 거 진짜 실화냐 진짜로? 아니, 여러분들도 이래요? 아니 너무한 거 같은데 이거는 저주받은 계정인데 거의. 아니 제가 흑우 계정은 현질 팍팍 해가지고 지금 어 십일만 머니 모으고 일 등 먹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무료 파워밀이 이렇게 또 떴더라고요. 아니 흑우 계정은 이렇게 잘 뜨는데 어, 본 계정은 왜 무료 파워밀이 안 뜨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너무 억울해요. 자, 아무튼 오늘 스폰지밥 엘프리모 스킨 획득했으니까 이거 바로 한번 달려봐야 되는데 이게 무려 신화 등급 스킨입니다. 이번에 어, 또 메인 이벤트 메인 주인공 스킨이라 그런지 신화 등급으로 뽑아줬는데, 아 이게 너무 아쉬운 거는 뭐 신화 등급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 목소리 변화가 없다는 거거든요.
El Primo. ¡Vámonos!
아 그냥 이렇게 구닥다리 엘프리모 목소리 그대로입니다. 아 이거 막 스폰지밥 성우 씌워가지고 아 안녕, 난 엘프리모야, 아 이런 식으로 좀 했으면 더 느낌 살았을 것 같은데 아 뭔가 주인공 치고는 조금 아쉽습니다. 뭐 어쨌든 바로 한번 게임 달려볼 건데 일단은 제가 <laughs> 파워업 능력이 아예 없기 때문에 이거 파워업 없는 모드로 좀 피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오늘 브롤볼 못하겠네 이러면은. 일단은 이거 핫존 평행선으로 가봅시다. 자, 우리의 네모바지 스폰지밥 엘프리모가 돼서 나타났는데 일단 스킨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일단은 굉장히 크기가 커진 듯한 느낌이 드는 착각이 듭니다. 자, 일반 공격은 요런 식으로 황천 펀치 날려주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어, 야야, 이거 아픈데. 무빙 딱 쳐주면서 자, 들어가서 압박해주고요. 이렇게 재울 거니까 다시 피 채워주면서 버텨주고요. 이렇게 이러면 야, 이 양각 얘들아, 일단 나 그만 때려. 그, 그만 때려 얘들아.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야, 역시 엘프리모는 엘프리모다.
<laughs> 아, 못 먹게 해야 되는데 큰일이다. 오케이, 나이스. 스파이크 궁극기 좋고요. 이러면 드디어 때릴 수 있어. 그렇지. 때려주고 이제 가면 됩니다. 우리 수비 다 됐으니까. 자, 궁극기 들고 갑니다. 아니다, 이거 샌디 먼저 잡고 가자. 샌디를 바로 그냥 뚝 패면서 넘겨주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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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바로 잡아주고요. 자, 바로 하이퍼 차지 끌어당기고. 아, 까비. 아, 잠깐. 야, 이거 이거 뚝 패주고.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좋아. 어, 이러면 이거 점령하면 이기거든요. 좋아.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좀만 좀만. 엘프리모 엘프리모 스폰지밥. 오케이. 아, 끝까지 버텨주면서 어, 그래도 첫판 승리로 가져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 팀원분들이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 아, 이게 스폰지밥 엘프리모 귀엽긴 한데 여전히 팔이 짧아서 슬프네요. 어, 근데 이거 진짜 스킨 보면은 키가 굉장히 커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니, 이거 봐봐, 여러분들. 다른 스킨들 보면은 어, 마지막에 허리 쫙 펴도 저 티어 점수표 위에 머리가 안 닿잖아요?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좀 짧은데 어, 얘는 마지막에 쭉 펴는 순간 그냥 저 티어 표시 뚫고 올라간다니까? 키 큰 게 맞네 이거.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동안 메인 이벤트 때는 다 하이퍼 차지 스킨을 줬었잖아요. 뭐 고질라 버즈 스킨이나 그 절대군주 리코나 다 하차 스킨이었는데 이번 메인 스킨인 그 스폰지밥 엘프리모는 신화 등급이네요. 갑자기 얘네가 왜 이렇게 어, 짜게 주는지 모르겠는데 아, 좀 실망스럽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이게 엘프리모가 아, 이게 팔이 짧다 보니까 그 별 볼 일 없어. 아무리 신화 등급 스킨이라고 해도 뭐 이렇게 별 볼 일 없습니다. 자, 이거 찍어주고요. 바로 바로 그냥 어퍼컷. 그렇지. 바로 아이고, 아, 이거 못 잡아. 야, 이거 모티스도 못 잡아 이거. 일단 들어갈게요. 일단은 우리 팀 뭐 어, 믿어보고. 자, 바로 궁 찍어주고. 자, 모티스 패주고요. 그렇지. 이거 수비 근데 도와줘야겠다. 안되겠다 이거. 자, 하차 쓰고 갑니다. 자, 하차 쓰고 바로 그냥 찍어주고요. 그렇지. 서지 당겨서 잡아주고. 오케이. 야, 점령 상태 왜 이래 상대방. 와, 잠깐만. 야, 제발 제발 점프 뛰어서 막아주고. 그렇지. 바로 그냥 찍어주고. 그렇지. 제발 넘겨. 점령 못하게. 오케이. 수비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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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했어. 아이고, 근데 미코. 아이고, 아, 이 퍼센트만 먹으면 되는데 너무 아깝다. 아, 그래도 뭐 스타 플레이어 먹었으면 됐지. 아, 그래도 이 스폰지밥 엘프리모 스킨이 궁극기 이펙트는 좀 볼만한 것 같은데 일반 공격이 애초에 팔이 짧아서 그런지 아, 이게 느낌이 잘 안 산다. 근데 이게 보니까 뭐 공격 맞출 때 뭔가 버블 느낌이 팍팍 들긴 하는데 아, 이게 뭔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팔이 짧다 보니까. 비비 같은 경우에는 이펙트 되게 화려하거든요. 어, 근데 이거 그냥 넘겨주고요. 같이 점령하면 이득인데? 자, 보이시죠? 이렇게 공격 맞출 때마다 뭔가 뽀글뽀글 거품 방울 올라오는 이펙트가 좀 있긴 합니다. 자, 바로 찍어주고요. 넘겨주고요. 자, 한 번 더 찔러 찍어주고요. 이거 잡았죠? 그렇지. 그러면은 바로 자, 궁 쓸 준비하면서 바로 궁극기 피해주고요. 그렇지. 자, 하차 킬게요 그냥. 자, 너 아이고. 아, 자, 갑니다. 자, 그냥 그대로 궁극기 찍어버리고. 그렇지. 아이고, 어, 뭐야, 나 몸 뺏겼는데? 오케이, 나이스. 다시 복구하면서 마무리. 좋습니다. 아, 이번 판은 제대로 캐리하고 승리까지 가져온 것 같은데요? 어, 근데 팽님이 육 킬이나 했네. 자, 이번엔 녹아웃 일자 맵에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어, 일단 부시가 많긴 한데 리코가 워낙 좋은 맵이라서 어, 이거 궁극기 채울 때까지는 좀 야금야금 잘 숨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번에 엘프리모 스킨이 하이퍼차지 스킨이 아니어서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무료로 받아갈 수 있는 스킨이니까 여러분들도 클럽 이벤트 열심히 참여하셔가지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일단 야금야금 맞아주면서 궁게이지 좀 채우는 게 좋긴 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어 좀 안 죽을 만큼만 좀 맞아가면서, 오야 우리 쓸렸다. 와, 쟤 괜찮아? 잠깐 이거 어떡하지? 오 이거 오 이러면 이러면 리코 리코 넘겨서 리코 넘겨서 이거 잡자 잡자. 아이고 와, 야 우리 팀 쓸렸어. 바로 그냥 들어갑니다. 어, 맨디 궁 가나요? 오, 맨디 이인궁 맞췄다. 오케이. 이러면 지금이다. 오 좋아 좋아, 지금이야. 지금 들어가서 바로 그냥 찍어주고요. 바로 사... 이인궁, 그렇지. 이인궁 까비. 그래도 한 명 커트했다. 이러면은 두 명까지 커트했기 때문에 그렇지, 이거 해줄 수 있지 우리 팀. 이거 무조건 이겨줘야 됩니다 진짜로. 이거는 헤린짱. 오야 무리하면 안돼. 오, 오 다행이다. 오 조심 맨디 조심. 와, 야 우리 안돼, 우리 맨디 사라져. 와, 와, 야 하이퍼차지 하이퍼차지 바로 그냥 바, 바로 가. 아니 <laughs> 야 이거 뭐 어떻게 이겨야 되냐 이거 진짜로. 우리 팀 다 사라져가지고 야 이거 너무 힘든데. 아 근데 솔직히 우리 리코가 아무것도 안 하긴 했어. 와 잠깐만, 저 리코 전판 리코잖아. 아니 이 친구 아무것도 안 하는데 왜 매칭 또 같이 됐지? 와 시작하자마자 역다봉하고 아무것도 안 하죠. 아니 이게 보면은 같이 팀에서 패배한 애들끼리는 좀 그 랜덤 큐 매칭을 다시 안 해줬으면 좋겠어. 지금 계속 트롤하는 애들고 혼자 게임하네 이거 봐. 아니 우리 리코 상태 심각해 여러분들. 아니 근데 진짜 공감되지 않아? 만약에 같이 랜덤 큐로 한 판 해서 졌으면은 그 다음 경기는 좀 어, 랜덤 큐로 안 묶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보면은 이런 애들끼리 같이 계속 팀을 하면은 질 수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매칭을 시켜주는지 모르겠어요. 뚝배기. 아 이거 이 대 일이라서 에드거는 혼자 어쩔 수 없고, 자 지금 보면은 리코가 완전 트롤하면서 위치 다 노출시켜주고 있거든요. 역다봉 오지게 받고요. 야, 이 친구들 안 되겠네. 일단 이거 들어가서 그롬부터 커트해주고요. 오케이. 어, 리코 진짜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 저기서. 아 진짜 저, 저것도 저것도 모티스한테 썰리는 거 아니야? 모티스는 잡냐 그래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이거 또 아무것도 못하고 바로 썰리죠. 그러면 바로 들어가서, 아 잠깐만, 야 이거 못 잡았다. 아, 좀 아쉬운데요 방금은. 쓱 피해주고요. 그렇지, 앞무빙. 그렇지. 어 뭐, 뭐야 뭐야. <laughs> 다이너가 실수한 덕분에 잡긴 했는데 이것도 리코 아무것도 안 하고 잡히는 트롤이라서 야 게임 진짜 힘들었습니다 이거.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스폰지밥 모드 있는 브롤볼 맛만 한번 볼까요? 야 이거 제가 파워업이 없어가지고 약간 좀 후달리긴 하는데, 어 지금 우리 팀도 파워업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큰일 났다. 어 그래도 일단 리코 잡았고요. 우리 팀도 보니까 지금 파워업이 아무도 없어. 원래 뽀글뽀글 거품 올라와야 되는데 어 안 올라오는 거 보니까 아무도 없는 것 같고요. 잠깐 이거 야, 근데 매그 왜 이렇게 안 죽니? 와 확실히 저 파워 보호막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크다.
야, 우리가 일 킬 먼저 잡고 시작했는데 저 파워업 능력 때문에 약간 밀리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어, 심각하긴 하네요. 이게 돌연변이 있고 없고 차이라서 사실 뭐 어, 말도 안 되는 전력 차이긴 해요. <laughs> 야, 일단은 이거 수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야, 나 이거 체력 없는데 이거 어떡하냐? 아, 나 살려줘, 살려줘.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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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살려줘. 일단 버티나요? 오케이, 공 걷어내고요. 야, 이거 안 돼, 안 돼. 공 걷어내긴 했는데, 와, 이거 버티는데 한계가 있거든요, 지금. 파워업 없으면은 이렇게 오지게 뚝까 맞습니다. 오, 그래, 이인공. 아, 근데 리코도 파워업 있어가지고, 와, 야, 야, 리코도 저거 너무 아프기도 하고, 아야, 그리고 심지어 우리 브롤러 조합도 좀 안 좋긴 해, 이게. 아, 야, 뭐 아무것도 못하겠네. <laughs> 야, 근데 이거는 파워업 차이를 떠나서 조합도 너무 밀리긴 한다. 와, 아, 이게 직접 해보니까 파워업 없으면은 아예 이 모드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게임이. 오, 그나마 언더독이라 다행이다. 오케이, 마지막으로 스폰지밥 엘프리모 스킨의 패배 모션인데요. 뭐 웬만한 유저분들이 다 무료로 획득하실 수 있을 거니까 직접 얻어서 사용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스폰지밥 엘프리모 스킨 리뷰 달려봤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하이퍼차지 스킨이 아니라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귀여운 네모바지 스폰지밥을 잘 표현한 것 같아서 어, 나름 마음에 드는 스킨입니다. 어, 우리 엘프리모 편집자님, 망고펭귄 편집자님이 매우 좋아하실 것 같긴 한데 아직도 신혼여행에서 안 돌아오셔가지고 <laughs> 저도 연락이 잘 안 돼요. 아무튼 뭐 여러분들도 열심히 클럽 이벤트 참여해서 무료로 획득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홀바.